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편안한 환경에서 능률이 증가하는 날입니다. 불편한 마음이나 불편함은 작업의 효율성을 저하시킬 수 있으니 신경 써야 합니다. 금전운은 지금은 안정적인 선택과 조심스러운 움직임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기존의 재물 관리와 작은 규모의 행동으로도 충분한 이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정적인 반응보다는 논리적이고 실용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 좋겠네요. 애정운은 오늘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이에요. 다양한 만남의 기회가 생기는 때이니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좋겠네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자신의 안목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되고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마음이 어떤 방향으로 향하고자 하는지에 달려 있어요. 의지를 가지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어요. 자신의 길을 확신하고 당당하게 나아가세요. 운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금전운은 재물을 탐하려 하지 않아도 재물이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오는 날입니다. 작은 노력으로도 큰 이익이 생길 수 있으니 욕심을 조금 내보세요. 애정운은 상대방이 당신의 생각과 마음을 잘 이해하는 것은 서로에게 깊게 알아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감정에도 민감해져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운이 크게 좋은 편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치 않은 장애물이 생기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겠네요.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는 여유를 가지고 차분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재물의 흐름이 원활한 날이에요. 이로운 사건이 많이 생겨요. 이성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매매나 계약에서 이득을 볼 가능성이 높아요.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호의를 받아들이세요. 과감한 투자도 고려해봐요. 애정운은 두 사람의 사랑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결혼을 고려 중이라면 이 시기를 활용해 관계를 더 견고하게 만들어 보세요. 돈 많이 쓴 선물보다는 함께 보낸 시간이 더 소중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계획이 원대로 진행되고 경쟁 상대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날입니다. 이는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때로 소망을 이루기에 적합한 순간입니다. 가족으로부터 좋은 소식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투자로 인한 좋은 결과와 함께 자신감도 상승할 것 같은 날입니다. 그러나 너무 자만하지 않고 계속 주의 깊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애정운이 높은 오늘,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 당당한 자세로 상대방에게 다가가세요. 과거의 사랑에 대한 고민은 버리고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보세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과거에 잊혀진 실수나 잘못이 오늘의 성공을 방해할 수 있어요. 자신의 문제를 인식하고 개선하는 태도가 필요해요. 남에게 잘못을 인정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지원과 함께 좋은 운이 동반되는 날입니다. 혼자서의 작업이 어려울 때 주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이를 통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날은 로또 구매도 활력을 더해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오해가 해소되기를 바라며 당신의 마음을 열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해 보여요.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상황을 명확히 해나가는 것이 좋겠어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일이 빠르게 진행되는 날입니다. 활기차게 움직여야 성과를 거둘 수 있어요. 자신의 목표에 한 발짝 더 다가갈 기회가 있어요. 지시하거나 서류만 보는 것보다는 직접 행동하는 게 좋아요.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을 얻기 좋은 날이에요. 손해보다는 이익을 기대할 수 있고 행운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주식 투자 등을 하기 좋은 날이고 선배의 조언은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애정운은 긴장과 갈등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큰 다툼은 없겠지만 서로의 주도권에 대한 갈등이 예상됩니다. 한 번 벌어진 마음의 틈을 다시 달라붙이는 데는 시간과 노력, 인내가 필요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업무에서 큰 문제는 없으나 가족 간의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형제나 자매와의 관계에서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상황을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작은 문제를 겪고 있던 분들에게는 오늘부터 호전될 가능성이 있어요. 주변의 도움을 받기 좋은 날이니 동료나 친구로부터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갑이 비어 있더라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애정운은 당신의 애정운이 높아 상대방과 더 깊은 연결을 만들 수 있는 긍정적인 시기입니다. 상대방에게 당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서로의 마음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동이 활발해지는 좋은 시기이니 다양한 장소를 방문하며 새로운 경험과 만남을 즐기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금전운은 금전거래는 자제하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특히 가까운 이나 친지와의 거래는 피해야 합니다. 남의 부탁을 들어주는 것보다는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전달하고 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애정운은 사랑은 노력의 결과로 이루어지며 그만큼 가치 있는 행복입니다. 상대방에게 진심을 보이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며 편안하게 사랑을 받기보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 어려움 없이 진행될 것 같아요. 예상치 못한 장애물에 부딪혀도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주변의 작은 단서와 기회를 잘 활용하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네요. 계획적이고 유연한 태도로 상황을 잘 파악하고 대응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연인이나 관심 있는 사람과의 오해는 있을 수 있지만 솔직한 대화로 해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해를 해소하면 서로의 애정과 관심이 더 깊어질 것이며 불신은 더 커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친구와의 관계가 어려워질 수 있는 날이에요. 믿었던 사람이 예상치 못한 행동을 보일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평소 좋아했던 사람에게서 실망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두려워서 멈췄던 일을 다시 생각해보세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기회를 잡아도 좋지만 과감하게 투자할 때도 무리하지 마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애정운이 높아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만남의 기회가 주어지면 소홀히 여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지 않으면 진정한 사랑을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업무나 연구 중에 슬럼프에 빠질 수 있어요. 예상과 다르게 결과가 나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어요. 자신을 너무 과신하지 말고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야 해요. 조언을 구하고 휴식을 취해야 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운이 그리 좋지 않은 것 같아요. 판단력이 좋지 않은 날이니 큰 투자나 매매는 피하는 게 좋겠어요. 후일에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거예요. 지출이 많아질 수 있는데 돈을 쓸 때는 항상 신중하게 고려하세요. 애정운은 또한 남들이 보는 모습과 실제로 상대방에게 보이는 모습이 일치하는지를 확인해 보세요. 상대방에게 더 적극적으로 애정을 표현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사랑을 발전시켜 나가는 노력을 기울이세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감정적으로 예민해지기 쉬운 날이에요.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더라도 잠시 지켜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감정이 상할 수 있으니 자제력을 기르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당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좋은 날이 될 것 같아요. 당신이 원하는 일에 장애물은 없을 것이며 특히 투자나 사업에서 당신의 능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애정운은 주변에서의 잔소리나 격려는 듣지 않았지만 내 사랑은 내 곁에서 힘이 되는 존재입니다. 어려울 때는 그냥 살짝 의지하세요. 마음을 감추고 담으면 상대방이 멀어질 수 있음을 알아두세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